일 장 운명의 첫걸음. 유진은 거울을 마주보고 앉아 있었다. 손에 들려있던 책을 덮고 거울을 다시 한번 유심히 살펴보았다. 겉보기에는 그저 오래된 청동 거울일 뿐이었다. 매끈한 표면에 비친 자신의 모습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었다. 그런데도 그 안에 무엇인가가 숨어 있다는 강렬한 느낌은 가시질 않았다. 마치 그 거울이 자신에게 말을 걸고 있는 듯한 기분이었다. 유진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며칠 전 골동품 가게에서 사온 이 거울은 단순한 호기심에서 구매한 것이었다. 하지만 그 후로 그의 일상은 어딘가 삐끗하기 시작했다. 꿈속에서 나타난 신라시대의 여인과 기묘한 풍경, 그리고 주인의 말, 운명을 비출 거울이라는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다. 이게 다 무슨 의미일까? 그는 다시 한번 혼잣말을 했다. 그리고 그 순간 거울 속에서 뭔가가 미세하게 일렁였다. 유진은 숨을 멈추고 거울을 응시했다. 분명히 그의 얼굴이 비쳐야 할 거울 속에 또 다른 형체가 흐릿하게 나타났다. 거울 속의 그 존재는 점점 선명해졌고 유진은 본능적으로 그 모습을 따라 손을 뻗었다. 순간 차가운 기운이 그의 손끝에서부터 퍼져나갔다. 거울을 만지는 순간 세상이 뒤집히는 것처럼 눈앞이 아득해졌다. 거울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에 그는 크게 몸을 젖혔다. 그러나 이미 늦었다. 그가 눈을 떴을 때는 낯선 풍경 속에 서 있었다. 유진의 앞에 펼쳐진 곳은 아까 본 꿈속의 풍경과 똑같았다. 고대 도시의 폐허와 낡은 건축물들이 주위에 가득했고 하늘은 어둡고 칙칙한 회색빛이었다. 그는 잠시 혼란스러워하며 주위를 둘러보았다. 분명 현실 세계에 있었는데 어떻게 이곳에 온 걸까? 이게 뭐지? 어느새 주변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그의 옷자락을 흔들었다. 바람 속에선 낯선 목소리가 함께 섞여 있었다. 유진, 그 소리가 들리자 유진은 몸을 돌렸다. 저 멀리서 실루엣 하나가 그의 방향으로 천천히 다가오고 있었다. 가까워질수록 그 형체는 점점 뚜렷해졌다. 그 여인이었다. 꿈속에서 경고했던 신라시대의 옷을 입고 있던 그 여인, 그녀는 유진을 바라보며 천천히 다가왔다. 넌 왜 거울을 깬 거냐? 여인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그녀의 눈은 날카롭게 빛나며 유진을 관통하는 듯했다. 뭐라고요? 유진은 그녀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다. 거울을 통해 이곳에 온 것은 네 선택이다.